쿠키티비.
방탄소년단이 미국 새해 전야 카운트다운 프로그램인 Dick Clark 's New Year 's Rockin' Eve의 무대에 오릅니다. 옛날에 기억하실란가 모르겠는데 싸이님이 무한도전 팀들과 함께 출연한 공연도 여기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상징적인 새해 전야 프로그램에 등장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이천십칠 년 할리우드에서 마이크 드랍과 디엔에이 공연을 사전 녹화했고 그것을 뉴욕 케이블에서 방영을 했어요. 미국 어느 한 기사에 따르면 이 행사의 인파가 백만 명 정도 온다고 하는데 방탄소년단이 오면 세계 아미 외 관중들까지 합세해서 더 흥분되고 재밌는 공연이 될 거라고 전했습니다. 이 행사에서 ball drop 행사가 가장 하이라이트인데요. 뉴욕 타임스퀘어 꼭대기에 매달려 있는 거대한 공이 새해 자정 카운트다운과 동시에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을 관람하기 위해 수많은 인파들이 모이고 유명 뮤지션까지 직접 와서 라이브 공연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세계인들이 가고 싶은 축제이기도 합니다. 아, 물론 옆에 진한 키스도 볼 수 있으니 아, 유의해주세요. <laughs> 여기 행사를 소개하는 블로그에 따르면 자정에 하는 행사지만 낮 열두 시부터 대기해야지 그나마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있고 핫팩 담요는 물론이고 꽁꽁 싸매는 것은 기본이라고 합니다. 나가면 못 들어온다고 합니다. 화장실에 가야 하니까 물도 조금만 마셔야 되겠군요. 아, 백팩은 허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걱정인 게 방탄소년단이 온다는 소식에 팬들은 매번 노숙을 했잖아요. 그 전날에 노숙하는 팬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소식을 들은 팬들은 트위터에서 폭발을 했는데요. 독일 비 생일이 십이월 삼십일이어서 미국 팬들은 직접 비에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줄 수 있겠다며 환호했습니다. 혹시 뉴욕에 못 가더라도 훨씬 덜 붐비는 방구석 일 열에서도 편안하게 방탄소년단의 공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공연은 십이월 삼십일일 날 타임스퀘어 현지 시간 오후 여덟 시부터 생중계할 예정이며 많은 스타들이 출연한다고 전해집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